도복을 할 텐데요.
아니, 근데 너 말고 여자 디렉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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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그래, 알았어. 아이, 이 아랑님 멀리 가자네 붙잡고 그래.
에.
팔십팔 회 EBS 디렉터로 섬긴 이비에스를 사랑하는 야드들 이사야의 영남의 봉사 온유민입니다. 이번 EBS 트랙은 삼십 개의 조, 찬양팀, 진행팀을 포함하여 총 삼백이십육 명의 인원이 참여하였고, 서울 경기지역 장현춘 간사님이 디렉터 간사님으로, 서울 경기지역 임성재 간사님께서 주 강사로, 구원과 하나님 나라에는 강원지역 차태철 간사님, 그리고 자아상의 김성진 누가 선생님, 성경과 과학엔 박종원 누가 선생님께서 섬겨주셨습니다. 이번 팔십팔 회 CMF 수련회 이비에스는 팔십일 회 수련회 이후 오랜만에 오박 육 일 일주일을 꽉 채운 수련회로 진행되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많은 지체들의 오랜 시간 동안 수련회를 참여하는 만큼 어떻게 해야 더 알찬 프로그램을 통해 이비에스의 매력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느낄 수 있을까 많은 고민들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쌓인 피드백들을 반영하여 조별 모임 시간을 최대한 보장하는 쪽으로 시간표를 배치하였습니다. 팔십팔 회 수련회는 예배당과 곳곳에 예수님과 백성들을 캐릭터화하여 배치하여서 수련회장을 예쁘게 꾸며보았습니다. 사진팀이 열심히 헌신해서 수련회장 곳곳에서 더욱 많은 추억들을 사진과 파일로 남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느덧 이비에스의 상징이 되어버린 웰컴 선물과 다른 여러가지 굿즈를 제작하여 이비에스의 추억을 양손 무겁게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잠이 많은 EBS 친구들을 위해서 셀프 토스트를 아침 식사로 준비하였고 자체 티 테이블도 운영하였습니다. EBS 친구들을 위한 음료와 간식, 그리고 특별히 슬러시를 준비하여서 무더운 여름날에 열기를 식히고자 하였습니다. EBS 가이드북도 읽기 쉽게 풀 컬러로 편집하고 가독성을 높인 예쁜 가이드북을 만들어 조금 더 설교 말씀들과 강의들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수련회에 처음 온 EBS 친구들을 위한 CMF 소개 영상도 웹 드라마 형식 이비에스의 온도로 EBS 친구들의 흥미를 불러일으켰고, 신입생들이 조금 더 씨엠에프의 역사에 대해 깊게 알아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박 육 일 동안 진행되는 수련회를 처음 가보는 곳에서 준비하는 동안 여러 우여곡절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새롭게 합류한 이사야 지체들과 마치 다른 지체들의 경험 그리고 이비에스에 대한 사랑으로 더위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비에스의 꽃 콜링 시간에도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으로 다가가는 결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사야도 가까이에서 기도로 그 순간을 함께하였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